안녕하세요. 현장부터 모델하우스까지 직투해드리는 부동산 여기 다 있다. 부동산 다 있다 TV 채널의 미연입니다. 서초 일대의 현장들이 쫄쫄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서초 르니드 현장에 찾아왔습니다. 유니트 먼저 함께 보시죠. 여기는 르니드 서초 투룸인데요. 오픈 키친이 굉장히 넓게 빠졌어요. 오른쪽은 싱크 볼이 준비가 되어 있으면서 왼쪽은 downdraft 후드가 준비되어 있어요. 뒤에 바로 냉장고, 냉동고가 준비되어 있어서 저같이 요리를 좋아하고 한 가지 요리를 하는데 10가지 재료를 꺼내고 하잖아요. 진짜 편리한 동선입니다. 그리고 위쪽에도 수납 공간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 식탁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통 원목 자재로 들어가서 굉장히 고가 상품이라고 합니다. 바로 요리를 하고 여기서 식사를 드실 수 있게끔 통 원목 자재로 one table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나만의 시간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닐까요? 오픈 키친 아래는 수납 공간이 양쪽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3중 슬라이딩 도어를 이용하여 현관과 내부를 분리시키면서 반대쪽은 벽면 전부가 신발장 공간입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요즘 필수품이죠. 살균, 건조, 향균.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하부다락이 높게 띄워서 수납 공간도 널널하고 부츠 수납까지 가능합니다. 이런 신발장이 무려 5개. 이태리 핀란드산 자작나무를 사용한 최고급 자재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여기는 알파룸 공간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한 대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취향에 맞게끔 방을 예쁘게 꾸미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공간도 함께 한번 보실게요. 통창이 바로 눈에 띄고요. 공기청정기, 시스템 에어컨, 거실 바로 옆에는 이렇게 오픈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전세대 무려 2.5평에서 3평까지 준비가 된다고 하네요. 감독님이 방금 촬영을 하실 때 이렇게 공간이 너무 넓어서 카메라가 잘 들어오지가 않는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렇게 큰 공간은 진짜 보기 드물네요. 이렇게 붙박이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옆에도 두 개가 있어요.
제가 걸어온 이곳은 욕실 공간이고요. 네, 거울에 조명도 있습니다. 반대쪽은 분리되어 있는 양변기, 레인 샤워 시설이 준비되어 있는 샤워 부스, 바로 옆에는 피팅룸 공간입니다. 네, 수납 공간도 널널하네요. 드레스룸 바로 옆에는 의류 관리 편하게 의류 관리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서초 르니드의 모형도입니다. 네, 외관 보시게 되면 일단 매스 공법을 이용해 계단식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는데, 그래서 전세대가 테라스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전세대 테라스는 물론 매스 공법으로 설계된 현장은 르니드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앞에 공개공지 공간도 넓게 빠졌네요. 그리고 바로 앞에는 양재역이 있습니다. 이렇게 미연이가 서초 르니드 현장에 찾아왔습니다. 규모가 상당하네요. 주변부터 한번 둘러볼까요? 소음으로 인해서 나레이션을 넣었는데 어떻게 제 목소리가 더 뚜렷하게 잘 들리시죠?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량이 보이시죠? 남부순환로 그리고 강남대로 이용 시 서울 지역이나 지방권 등 이용에 수월합니다. 바로 앞에 보시게 되면 양재역이 보이네요. 네, 초초초 역세권이고요. 건물 하나를 건너서 바로 서초 르니드의 자리입니다. 네, 코너 자리로 앞쪽으로 쭉 한번 가볼게요. 현장 위치는 서초구 서초동 1362-27번지 외 1필지에 자리하고 있고요. 지하 8층부터 지상 20층까지 총 156세대로 건설될 예정입니다. 전용 면적 42제곱미터부터 130제곱미터까지 총 24가지 타입으로 평수나 타입이나 정말 다양하네요. 인근 주민센터, 서울행정법원, 서초구청, 국립외교원 등 행정기관들도 자리에 있어서 위치는 진짜 대박입니다. 학세권 또한 보셔야 되는데요. 연주초, 은광여고, 양재고 등 학세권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르니드는 서초 대로변에 자리하고 있고 코너 자리입니다. 대지 면적이 약 700평이라고 하기에 제 생각에는 별로 크지 않았는데 현장 와보니까 진짜 크네요.
양재역은 지하철 3호선 신분당선이 이용 가능한 더블 역세권인데요. 추후에 GTX 신호선까지 개통이 되면 트리플 역세권이겠네요. 그럼 저랑 함께 양재역에서 서초 르니드 현장까지 스톱워치를 켜고 얼마 정도 소요되는지 같이 함께 가보시죠. 감독님 얼마나 걸릴 것 같으세요? 5초요? <laughs> 너무 20초. 30초 만에 현장까지 왔습니다. 초초초 역세권이네요. 그리고 약 107개 버스 노선이 복합 환승센터로 들어올 수 있다고 하니 르니드가 더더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TV채널의 다이따 미연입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저와 저희 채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새로운 임장기 계속 준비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